안녕하세요. 카드림 오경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6년 싼타페 연식 변경이 되면서 변화된 점과 새롭게 신설된 신규 trim H-PIC에 대한 정보를 가져와 봤습니다. 국내 SUV 판매량 1위 쏘렌토의 가장 큰 라이벌로서 치열하게 경쟁을 하는 싼타페. 하지만 쏘렌토가 싼타페의 판매량보다 훨씬 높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판매량을 뒤집기 위해서는 디자인이나 옵션의 변화가 이루어져야 하는 시기에 연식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럼 2026 싼타페 연식 변경에서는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차량 금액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싼타페 라인업에 비해서 가솔린, 하이브리드 두 모델 전부 가격 인상이 되었는데요. 가솔린 모델 기준 익스클루시브는 116만원, 프레스티지는 86만원, 캘리그래피는 111만원이 인상이 되었고요. 하이브리드 기준 익스클루시브 96만원, 프레스티지 66만원, 캘리그래피 101만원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요즘 현대 행보를 보면 그랜저 차량의 경우 2026년 연식 변경을 하면서 조금씩 옵션이 강화되고 금액을 소액으로 올리고 작은 변경만 있었는데요. 그에 비해 2026 싼타페는 가격 인상이 다른 차량보다는 많이 된 걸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금액 인상으로 인해 어떤 부분이 변경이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판매 금액을 올린 만큼 변경된 부분들이 충분히 이 안에 보여지는데요. 먼저 싼타페의 가장 기본 trim인 익스클루시브 trim의 변경된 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뀐 게 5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전자식 변속 칼럼 진동 경고입니다. 이게 뭐냐면 기어 변속을 할 때 진동이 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변속이 됐다는 걸 인식을 시켜주게 되는 거죠. 또한 이중접합 유리가 2열 도어까지 기본으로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panoramic curved display 12.3인치 클러스터, 2025년 싼타페에서는 하이테크 플러스 옵션 124만원을 추가하셔야 됐는데 기본으로 탑재가 되었습니다. 26년식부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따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기호에 맞게 선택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1열 음성 wake-up이 들어가는데 이게 뭐냐면 음성으로 Hi 현대 이렇게 말을 하면 질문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조작을 음성으로 해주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되십니다. 또한 panoramic curved display 12.3인치 클러스터, 이 두 가지 옵션이 포함되어 있던 베스트 셀렉션 옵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돼서 같이 빠지고 surround view, 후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측방 안전 경고가 추가가 되면서 15만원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기존 2025년 싼타페 익스클루시브 trim에서는 위 옵션을 선택 옵션으로도 추가를 못했는데 이제는 panoramic curved display 12.3인치 클러스터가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기호에 맞게 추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이 넓어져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프레스티지 trim의 변경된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메탈 도어 scuff, 메탈 페달, 디지털 키 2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기존 캘리그래피에 적용이 되어 있던 메탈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플래티넘 2 옵션가 99만원에 추가 가능했던 디지털 키 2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trim도 간단하게 알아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캘리그래피 전용 디자인, 투톤 가죽 steering wheel, 나파 가죽 시트, UVC 살균 트레이 정도가 추가가 되었고 26년형이 되면서 디지털 센서 미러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가격은 4,484만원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2026년 싼타페의 연식 변경의 가장 큰 이슈, 신규 trim H-PIC입니다. 기존의 파킹 어시스트 2에 포함되어 있던 옵션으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H-PIC에는 기본 적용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surround view, head-up이 추가된 프레스티지 플러스 trim이 삭제가 되고 캘리그래피 옵션을 대부분 기본 적용했다는 점이 H-PIC trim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레스티지 trim 대비 265만원이 인상이 됐으며 캘리그래피보다는 339만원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기본 프레스티지 플러스 trim에서 강화된 옵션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 스웨이드 내장재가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ambient mood lamp, 운전석 ergo 모션 시트, 동승석 walk-in device, 1열 relaxation comfort 시트, 운전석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 2열 수동식 도어 커튼, 위아래 앞뒤로 핸들을 조정할 수 있는 전동식 tilt telescopic steering wheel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전동으로 steering wheel을 편하게 조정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메모리 시트처럼 차에서 내릴 때 핸들이 위로 올라가고 시동을 걸면 제자리로 자동으로 움직이는 이런 옵션들이 H-PIC trim에는 대부분 들어가 있으면서도 캘리그래피보다 339만원이 저렴하다는 점이 소비자에게 어필이 될 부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가성비 좋게 선호도가 높은 옵션이 집중되어 있는 H-PIC trim에 소비자들이 몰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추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옵션은 썬루프 89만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64만원, 기본 18인치 휠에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20인치 휠과 타이어 49만원, 세 가지 옵션이 선택이 가능하시고 여기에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 35만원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outside door handle, matte black metal C-pillar garnish, matte black metal door side garnish, matte black metal H 엠블럼 레터링, matte black metal roof rack, 외관이 블랙 잉크처럼 만들어주는 패키지입니다. 크롬 주객이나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2026년 싼타페 연식 변경은 이전 영상에서 다룬 그랜저의 신규 trim인 아너스 trim과 굉장히 유사하게 소비자들에게 굳이 상위 trim을 가지 않더라도 인기 있는 옵션을 쏙쏙 탑재해서 판매량을 끌어올릴 수 있는 가성비 trim으로 출시를 한 것 같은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싼타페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H-PIC trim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싼타페 2026년 연식 변경에 대한 정보와 새롭게 신설된 trim H-PIC trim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고 싼타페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에 카카오톡 링크 또는 대표전화번호 1660-0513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